50 플러스가 모여 단체를 만들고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일과 활동을 찾는 노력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패스파인더라는 팀과 노인교구팀을 통해서 새로운 모델의 가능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매주 2회 3회 최신 글로벌 시니어 라이프 스타일과 비즈니스 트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50 플러스 재단, 다시 말씀드려서 50 플러스 캠퍼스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 그 중에서 이제 이들이 모여서 어떠한 커뮤니티를 만들고 그 커뮤니티를 바탕으로 지역사회까지 진출해서 그 속에서 새로운 혁신 모델을 만드는 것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50 플러스가 모여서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프로그램으로 먼저 패스파인더 그리고 노인교구팀 두 가지입니다. 먼저 패스파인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그 모둠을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그 모둠에서 지역 조사한 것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이 여행 맵을 미리 발표해서 어떻게 할지를 계획을 나누고요. 실전으로 가서 이번에는 남원에서 한다고 하는데 3박 4일 동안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행 에필로그를 사진으로 남기고 그에 대한 기록을 글을 공유하는 식으로 해서 최종 원고를 공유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패스파인더는 지역을 기록하는 글쟁이 사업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패스파인더의 그 의미는요, 먼저 50 플러스의 시선으로 지역살이 탐색 가이드북을 제작한다는 건데요. 먼저 지역을 알아보고 그리고 일과 활동거리를 찾고 그리고 직접 살아보는 단계로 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학생, 수강생을 모집하는 데 있어서도 뭐 아무나 오는 것이 아니라 서류 검사 그리고 대면 심사를 통해서 또 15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돈을 통해 내고 온 동반자를 뽑는 그런 과정을 얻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실버케어 사업사회 공헌단입니다. 이들도 이제 50 플러스 서부 캠퍼스 수업에서 만나서 만든 자생단체인데요. 그 학습도 하고 자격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크게 실버케어 사업 사회 공헌단은 네 가지 사업을 하는데요. 노인 교구 사업, 그리고 발마사지, 사진, 실버체조의 팀이 있습니다. 복지기관과 경로당 등을 참여해서 봉사 및 활동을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예, 기사에 난 것을 말씀드리면 먼저 신동임 그 사내 기자죠. 기자가 만드신 그 내용을 중심으로 보면요. 교구 제작팀에서는 노인 교구를 만들어서 꾸미는 제작팀에서 활동을 한글 자석 이야기, 한글 숫자 이야기, 담벼락, 일곱자, 세상 바느질, 균형의자 이야기 등과 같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진에서 보는 거는요, 균형의자 이야기 만드는 과정입니다. 의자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그 다음에 높이 쌓아 앉히고 싶은 사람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를 통해서 시니어들이 서로 소통하고 속에 생긴 생각을 나누는 그런 교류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네, 오늘 보신 패스파인더와 이 교구 제작하는 그런 팀을 보셨는데요. 50 플러스의 지역사회 참여 사업 모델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역사회의 니즈, 그 케어단인 경우에는 돌봄의 니즈, 그리고 패스파인더인 경우에는 지역사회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리고 그것을 어떤 일을 만들 것인가 하는 니즈를 파악하는 것으로 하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일자리와 활동을 만들며 참여를 하고 미리 살아본다든지 또는 지역 어르신 돌봄 서비스를 대행한다든지 이렇게 교육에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에 깊숙이 참여해서 새로운 혁신의 가능성을 찾는 모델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 50 플러스 캠퍼스, 50 플러스 재단이 만들어진 지 이제 3년, 4년 차가 되는데요. 그 사이에 수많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 프로그램들은 그 참여자들에 의해 계속 혁신되었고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보신 것과 같이 이제는 실제로 일, 참여 이런 것을 만드는 지역사회로 들어가는 것까지 그 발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시면 이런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기를 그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저는 매주 2회, 3회 최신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